야, 너 왜 이제 와?
버려, 얘는 버려, 얘는 버려.
짠.
야, 내가 선을 봤는데 나옴이 딱 받는 거야, 막.
야,
내 뒤에 줄을 서라고. 내 뒤에 줄을. 나한테 10원을 투자하면 너한테 100원이 돌아가.
네가 하는 거지. 나. 여보세요.
야, 이제부터 우리 재밌게 먹는 거야, 재밌게.
야, 한잔해.
술자리 게임. 귀엽고 영한 거 없냐? 3, 6, 9, 3, 6, 3, 6, 3, 6, 2, 5, 72, 75, 108.
3, 6, 9, 3, 6, 3, 6, 3, 6, 1, 4, 71, 74, 107.
근데 왜 나 박수만 치냐? 이런 걸로 되겠냐? 파란 거 말고 노란 거 이런 거 없냐?
배불러서 못 먹겠다, 이거.
아, 지금 몇 시야?
오늘 좀 먹어놔.
핸드폰이 야, 흔들린다. 야, 누가 핸드폰 좀 잡아줘봐. 야, 9호선 막차.
오늘 소개팅한 여자애가 너무 보기 좋다.
이제 일어나야겠다.
넌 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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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여 일어나요.
아.
아, 왜 이러냐, 진짜.
9호선 첫차. 야, 그래도 내 맘대로 되는 건 너밖에 없다.